저거 피규어 있는데, 자, 그립톡 한번 뽑아볼게요. 짱구 그립톡. 자, 생활용품 또 마련으로. 자, 뭐 하시죠?
아니, 아니.
네.
한번 해본 거고.
네, 한번 해본 거죠, 그냥?
네. 아, 얘, 안 되네.
어떻게 뭐 좀 간만 보신 거죠, 지금 방금.
네, 간만 본 거고요.
네. 자, 일타 쌍피 안 되나요, 이거는?
일단 쌍피 한번.
일타 쌍피? 일타 쌍피 전략하고, 오! 아우!
아,
아, 잘 걸렸는데, 방금.
너무 잘 걸렸네.
이거 일타 쌍피인데? 이거 두 개인데요?
그니까, 얘가 같이 붙어 있어서.
지금 붙어있는데?
그니까, 아, 여기를 잡을까?
야, 이거 뽑으면, 이거 뽑으면 두 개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잘 걸려, 오, 아주 잘 잡았어.
아!
아, 돌아버리네요. 엉덩이.
천 원만 더 해볼게요, 천 원만.
엉덩이가, 엉덩이가 놀리네요. 그죠? 엉덩이가. <laughs> 개얄밉게 놀리네요.
개얄밉죠?
자, 지금 엉덩이도 돌아가고, 디니의 눈알도 돌아가고, 지금. 자, 눈알이 돌아왔습니다. 지금 천 원 더 넣었어요, 지금. 자, 천 원만 해본다 그랬는데 또 천 원 더 넣었어요.
아니, 아.
네. 아니 나왔죠, 아니.
아, 아이, 선생님 때문에.
아니 나왔죠, 아니. 여기 아니긴 한데요.
선생님 때문에 못 잡아.
그죠?
조용히 하세요.
예. 아, 너무 아까운데. 다른 것도 지금 두 개가 걸쳐 있는 건가?
아니, 아니요.
얘만 걸쳐 있는 것 같은데?
응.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아, 돌아요. 돌면 안 되는데?
아,
하하. 막 천 원 해볼까요? 막 천 원? 막 천 원.
쟤는 두 개 잡아도 이득인데.
그죠? 삼천 원에 이거 뽑아주면 이득이죠. 만약에. 이거 약간 자석이 있을, 이거 약간 자석이 있을 수도 있어. 그래서 저 가운데를 붙여봐. 그립톡 가운데를 집게 정중앙에 붙여봐. 이거 집게 정중앙에 자석이 있거든? 혹시 붙어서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아니, 살짝 왼쪽으로, 왼쪽. 네? 그렇죠. 자석. 아, 자석 전법 안 되네요. 자석 붙이기 전법. 자석 붙이기 전법. 자, 아까는 잘 걸쳤는데 지금은 안 걸쳐요. 이상해요, 지금. 자, 자, 어?
아, 아, 저 오늘 아닌가 봐요.
어?
날이 아니야.
어허. 어. 아, 아까 일타 쌍피로 지금 디니가 실패를 했거든요. 제가 선수 교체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까지 안 닿는구나, 집게가.
음, 음.
그냥, 음, 음. 비껴치기 전법. 어? 비껴치기 전법? 아, 뭐죠, 이거?
아, 높아, 높아. 높아가지고 못 잡아.
이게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는 잘 잡았는데?
저 지금 짱구 머리가 높다고. 그래서 그, 그냥 뒤를 잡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잘 잡았다. 오, 와!
아,
아, 저, 얘, 도는 거, 킹받네, 개킹받네.
그립톡은 어떻게 뽑아야 되는 거죠?
아, <laughs> 저 도는 거 저거.
이거
<laughs> 난공불락에 걸려버렸네, 이거. 어? 그지? 이걸로, 이걸로 시도를 해볼게요.
음.
어, 잘 잡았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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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뭔가 가능성을 봤어, 그지?
음.
가능성을 봤어.
애초에 그걸 할걸.
자, 가능성을 봤습니다. 아, 오, 일단 좀, 좀, 이거 뭐죠?
아, 아.
저 뭐죠?
아니. 아, 저기다가 쌓아두기만 했네요.
이러면 또 안 할 수가 없죠. 이러면 뽑았어요, 이거 제가 볼 때.
뽑았어? 확실해?
어, 뽑았어, 뽑았어.
근데 저 짱구 뒤쪽을 잡아야 된다.
이거 약간 비스듬히 잡아야 돼, 이거. 약간 비스듬히.
아니, 이거 높다니까?
아니, 아니, 아니.
어어어.
됐다니까, 이렇게.
어, 저것도 돼.
이렇게.
애, 내친 김에 저것도.
자, 내친 김에 세 개 뽑아봅시다. 자, 여기는 안 닿고, 그지?
아, 얘는 될 수도 있겠다.
안 닿을 것 같긴 한데. 놓을 것 같아, 얘를.
근데 걔는 있잖아.
아니, 얘, 우리나 얘, 얘, 얘 박스 저 껴서 한번 뽑아.
없는 거 하는 게 낫잖아. 박스?
아, 돌아버리네, 얘가.
껴지네요.
돌아버려, 얘가.
아, 일단 두 개.
일단 두 개.
오천 원인가요? 자, 짱구 그립톡.
어? 이거 뭐죠? 어?